오늘 간밤에 얼음비가 내려서 학교랑 다 문을 닫았습니다. 이게 비가 내리고 얼었냐 그게 아니고요. 정말 요 상태로 내렸어요. 낭만이라는 게 1도 없죠? 이렇게. 그 와중에 저희 옆집 강아지는 어제 밤새 밖에 묶여 있었나 봐요. 아무튼 이런 식으로 내렸고요. 지금은 다 얌전히 다 얼었습니다. 그래서 길이 말이 아니겠죠? 아, 너무 추워. 낭만이 아닙니다. 그냥 생존이죠, 생존. 그냥 서바이벌입니다. 오늘 저녁은 좀 간단하게 pot roast 할 거고요. 그래서 고기 덩어리 쓰려고 합니다. 저는 카스코나 샘스클럽 쇼핑 가서 이거 고기 한 팩은 항상 사거든요. 그러면은 한 두 덩어리가 들어있어요. 두 덩어리에 한 35불에서 40불 정도 하는데 그러면은 두 번 해 먹을 수 있잖아요. 그리고 꽤 고기도 괜찮습니다. 부드럽고. 근데 어떻게 그래서 시간이 많거나 좀 그런 날에는 그 전날에 슬로우 쿠커에다가 넣고 할 때도 있고요. 근데 오늘은 그냥 오븐에 한 3시간 정도 bake해서 저녁 간단하게 먹으려고요. 근데 이거는 전날 파스타 만들어 놓고 남은 거예요. 좀 빼놨어요. 오늘 좀 만들려고. 원래는 토마토 안 들어가도 되긴 합니다. 근데 토마토 들어가면 맛있어서 넣고요. 그리고 당근이랑 양파. 이게 끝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싼 와인, 저렴한 와인. 와인 안 넣어도 되는데 넣으면 확실히 맛이 달라져요.
이렇게 해서 양파, 마늘 해서 먼저 볶고요. 그리고 그 위에 고기 굽고 잠깐 빼내고 소스 만들고 다시 부어서 오븐에 구우면 끝입니다. 이렇게 다 구워서 꺼냈고요. 이렇게. 우와! 지금 이틀째 집 안에서 있습니다. 오늘은 최고 기온이 3도고요. 그리고 체감 온도는 마이너스 20도라고 합니다.
이렇게 하고 참치액 이렇게 해서 이거 비빔장도 먹어치울 겸 해서 이렇게 한 끼 먹습니다. 봉봉이가 며칠 전에 카스코에서 김치라면 사와서 김치라면 점심 먹으려고요. 아무리 김치라면이라도 김치랑 같이 먹는 게 당연하죠? 원래 이런 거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김치랑 같이 먹습니다. 몰랐어요. 종갓집에서도 라면을 하는지. 아이고. 맛있습니다. 맛있어요. 네, 손이야. 자, 피곤하면. 오늘 집에 갇힌 지 4일째 되는 날이고요. 그 고기 덩어리 큰 거 하나, 한 팩 샀잖아요. 그거 하나 먹고 하나 얼리고 했었는데 그 나머지 하나 썼습니다. 오늘은 갈비찜 양념해서 지금 재워놨어요. 틀어놨어요. 그러면 저녁은 오늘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고요. 집에 있는 채소들 다 썼습니다. 그 버섯도 마지막 버섯 다 털었고요. 마지막 양파도 털었고, 그리고 트레이더조에서 산 파 넣고 바닥에는 당근 깔았어요. 그리고 집에 너무 웃기게 갈아 만든 배가 있어가지고 그거 한 캔 넣습니다.
다행히 해가 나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보이기로는 눈 같은데 이게 다 얼음이거든요. 그래서 해가 지금 쨍쨍하게 나고 있어가지고 아마 내일 아니면 이틀 뒤엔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